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. 야가 와이라노. 야, 니가 물들 뭐야노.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. 야들도 물들었습니다. 그게 아니고 요거는 시나노 골드 칸는 거 노란 사과 황금 사과라도 합니다. 요거 보시면은 와 이래 싸게 팝니까? 흠이 있는 거 아닙니까? 아닙니다. 요거 정품입니다. 정품. 노랗게 노랗게 물들은 시나노 골드. 요거 십 킬로그램 사만 원에 무료 배송해 드립니다. 그뿐만 아니라 당도 한번 봐요. 요게 한 십사만 넘으면은 참 맛있다 하거든요. 십사 점 구. 야가 와이라노 십오 점 일. 이거는 누가 묻어 맛 좋다. 십육 점 삼. 이렇게 당도도 잘 나오니까 요거 믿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많진 않아요. 많진 않아요. 요거 한 스무 박스 있으니까 요거 늦기 전에 요거 시간 지나고 아, 더 없나요? 더 시킬라 했는데 믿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 드리겠습니다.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. 빨간 사과 아니에요. 노란 사과입니다. 시나노 골드라고 하옵니다. 감사합니다.